이번 미술 시간에는 사 단원 생각을 나누는 이미지 단원입니다. 사 단원에서는 광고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고 이미지를 활용하여 자신의 생각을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과서 이십사 쪽 생각 열기를 보겠습니다. 오늘 보람이에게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. 환경에 대한 보람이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진 날이기 때문이에요. 보람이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바로 광고 포스터 한 편. 어떤 의미를 담은 광고였을까요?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이미지로 느낌이나 생각을 전달하는 예를 경험한 적이 있나요? 우리가 길을 가다가 마주치는 버스를 보면 버스 밖에 나와 있는 광고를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텔레비전 광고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람이가 본 북극곰 광고를 한번 살펴볼까요? 보람이는 지구 위에 간신히 올라가 있는 북극곰이 매우 위험해 보이고 불쌍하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때문에 북극곰이 살 곳이 줄어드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고 느끼고 있네요. 어떤 이미지에서 그런 생각이 들었나요? 여기 광고 포스터를 보면 녹고 있는 지구 위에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서 있는 북극곰의 모습에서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 수 있겠죠. 그럼 그 옆에 나와 있는 해양보호 캠페인 포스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포스터에서는 해양식물이 자라고 있는 이미지인 줄 알았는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자세히 살펴보면 이 포스터의 안에는 해양식물이 아니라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 숟가락들이 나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풀들이 사라진 곳에 버려진 숟가락들이 자라나는 것처럼 표현을 했는데요. 이 두 광고를 만든 사람들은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전달하고 싶었을까요?
북극곰 광고와 해양식물 포스터 모두 지구온난화를 경고하고 싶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들이 다시 우리와 함께 잘 살 수 있도록 환경을 보호하자는 의미를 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광고를 만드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 광고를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이미지를 많이 고민하고 선택했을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신들이 만든 광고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지 표현 방법도 깊이 고민을 해서 광고를 만들었겠죠? 이렇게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광고를 통해 이미지가 가지는 힘을 체험해보고 시각 이미지를 통해 의미가 소통되는 상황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